그냥 아이가 저한테 사랑을 표현해 줄 때가 제일 기쁜 것 같아요.
아이가.
네, 네. 네. 부모가 또 사랑하는 만큼 아이도 우리를 사랑하는구나, 이거를 아이가 표현해 줬을 때 제일 기쁘더라고요.
저는 일단은 다른 것보다 예의 바르고 일단 경제관념이 있는 아이로 자라줬으면 하고 바람이 있습니다.
예의 바르고.
예. 일단 예의 바르고 경제관념이 있다고 하면은 나중에 이 아이가 이제 성인이 돼서도 어딜 가서도 이제 뭐 또 적응하고 살아가는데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예.
구체적으로 막 이렇게 아이가 나에게 어떤 의미다 이렇게 말로 표현될 수 있게 생각해 본 적은 없어서, 근데 그냥 이렇게 없기 전의 삶으로는 이제 돌아가고 싶지 않은, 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
이제 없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이.
아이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뭔가 삶의 원동력이 좀 더 생겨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
근데 아이가 이제 좀 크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같이 있는 시간이 더 즐겁고 지금은 그런데 처음에 아무래도 그런 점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 동네는 그래도 많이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물놀이장도 많고. 네. 뿌잉. <laughs>